다행히도 저희가 설치한 쓰레기통을 통하여 학생들이 쓰레기를 분리수거하는 기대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정리가 되어 있으니 쓰레기를 무분별하게 투기되는 사례가 상당히 줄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설치가 되지 않은 쓰레기 투기장에는 쓰레기들이 투기장 밖에 나와 있고 음식물 쓰레기가 밖에 있어 부패가 된다면 그 악취는 실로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할 것입니다. 이렇게 불법 투기 금지라는 현수막이 있지만 비웃기라도 하듯 쓰레기는 불법 투기되어 있었습니다. 보시다시피 CCTV가 작동되고 있다고 벽보만 붙여있을 뿐 실제로 CCTV가 작동되는지는 미지수였습니다. 아쉬운 대로 지나가는 행인에게 인터뷰를 부탁드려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저기 보이시는 쓰레기 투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취방 인근에는 이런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고 방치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냄새도 나고 일단 보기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에는 이제 큰 쓰레기통을 뭐 일반 쓰레기, 그다음에 분리수거용 이렇게라도 두 개를 설치해서 구분을 해서 쓰레기를 버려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다음 화에는 쓰레기통을 설치하여 어느 정도 진전이 있었고 퇴보가 있었는지 이 해결점의 한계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